네, 안녕하세요. 에브리봇 주주 및 예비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만프로입니다. 어제 장 마감 이후였죠. 이 삼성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하겠다라는 소식이 알려지면서 로봇 테마가 온 게 아니냐는 관심에 오늘 이 로봇 관련 주들이 일제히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 며칠 전부터 때부터 계속 영상을 찍으면서 이 종목 세력이 엄청난 관리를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렇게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는 와중에 어제 뉴스로 인해서 오늘 이러한 엄청난 상승이 발생한 걸로 확인이 됩니다. 근데 뉴스는 이 에브리봇이 아닌 레인보우 로보틱스 관련 뉴스였는데 왜 에브리봇이 가느냐 하는 의문이 있을 수도 있는데, 이런 한 섹터를 움직일 수 있을 만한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 이 에브리봇도 영향을 받아서, 그리고 다른 로봇주들도 영향을 받아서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는 이 세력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있을지, 어떤 계획을 가지고 주가를 움직여 나갈지, 이런 내용에 대해서 오늘 꼭 알고 가야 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영상 후반에 한번 싹 다 다뤄보도록 하겠고요. 그 전에 이런 상승을 주도하는 종목들, 포스코 DX, 이 폴라리스 오피스, 이 시노펙스처럼 500%, 막 1000%씩 상승을 주도하는 종목들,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미리미리 이 바닥 구간에서 매수 타점 잡고 진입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한다면, 당연히 여러분들도 이렇게 올라타는 매매가 아니라 이런 곳에서 사놓고 여유롭게 기다리면서 이런 모든 상승분을 가져갈 수 있는, 그리고 이런 눌림이 나올 때도 타격 하나 입지 않는 그런 매매 하고 싶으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오늘 특별히 이 종목처럼 엄청난 대시세를 이끌며 이 500%, 1000%씩 상승을 주도할 종목들 미리미리 이 상승이 나오기 전 이런 바닥 구간에 횡보하고 있는 자리에서 세력들이 보내는 신호를 이용해 남들보다 먼저 매수 타점 잡고 진입할 수 있는 방법 전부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엄청난 상승이 나온 종목들, 시노펙스, 폴라리스 오피스, 포스코 DX처럼 이런 엄청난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 공통점을 한번 찾아보시면 이렇게 바닥 구간에 검정색 다이아가 여러 번 나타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네, 이거는 제가 세력의 매집 신호를 추적해서 만든 지표인데, 이 지표는 세력들이 매집을 하는 물량이 들어올 때마다 자동적으로 찍어주는 지표이고, 이 다이아가 나와줄 때마다 매수 타점 잡고 진입을 하신다면 이 세력들의 평단가와 동일한 가격을 형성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굳이 이 세력들의 평단가와 동일할 필요가 없는 게, 우리는 이 주가를 상승시키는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간단하게 이 주가 바닥 구간에 있을 때 검은색 다이아가 등장을 해주면 그때 매수하고 기다리기만 하면은 오히려 이렇게 주가를 상승시키면서 매집을 해나가는 이제 세력들보다 더 낮은 평단을 형성할 수 있으면서 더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지표만 있으면 이런 대시세가 나오기 전 미리미리 매수를 해서 기다리면 매수하기 굉장히 쉽기 때문에 제 채널 이렇게 구독해 주시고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구독자님들에게 매수가, 목표가 잡아서 문자 보내드리고 있는 겁니다. 말로만 하면 믿기 어려우시기 때문에 제가 실제로 문자 보내드린 내용 확인해 보면서 같이 확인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여기는 제가 문자 받아라고 해가지고 구독자님들에게 실제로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 사이트이고, 네이버에서 검색을 해도 확인이 되는 사이트입니다. 문자 보내드린 날짜 먼저 확인을 해보시면 23년 10월 26일 보내드린 거 확인되고 있고, 이게 화면이 잘 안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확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문자 보내드린 날짜 먼저 확인을 해주시고, 만프로 추천주, 이 종목명, 매수가, 손절가, 목표가까지 이렇게 모두 설계해서 보내드렸고, 총 321분께서 받아보셨습니다. 그리고 제 번호 확인해 보시면 위에 있는 번호 010-4203-9533번 동일한 번호인 거 확인되시죠? 그럼 이게 실질적으로 매수를 할 수 있는 타이밍이 있었는지 그것도 같이 확인을 도와드릴 텐데, 보시면 이제 10월 26일 날 시노펙스라는 종목 제가 보내드린 것처럼 동일한 종목 확인되고 있고, 문자에는 3,400원부터 3,600원 사이에서 매수를 하라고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시가, 고가, 저가, 종가 이렇게 모두 확인해 봤을 때 이 3,400원에서 3,600원 사이에서 이렇게 주가가 형성되어 있는 게 확인되고 있고, 그러면 이날 제가 보내드린 문자 받아보시고 매매를 하셨다면 그날부터 이렇게 우상향해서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도달하고 오히려 더 높은 주가를 형성했던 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이날 문자 보내드린 거 받아보시고 매매하셨던 분들, 본인 일 이렇게 하시면서 수익은 수익대로 다 챙겨가셨어요. 이런 천문학적인 수익 여러분들도 이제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앞에서 보여드렸던 이 321분의 구독자분들 저에게 돈 내고 리딩 받고 있는 걸까요? 아닙니다. 그냥 지인이라서 아니면 특별한 혜택이 있는가? 이거 둘 다 아닙니다. 이분들 그냥 제 채널 아래 보이는 이 구독 버튼 요거 한번 눌러주시고 영상 상단에 있는 이 010-4203-9533번 이 번호로 만이라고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그게 다예요. 정말 별거 없습니다. 전 여러분들에게 이 돈을 요구하지도 않고요. 뭔가 특별한 요구를 하지도 않습니다. 이 단지 이 유튜브로서 제 채널을 성장시키고 싶은 마음 이거 하나로 이 저를 조금만 도와주신 분들에게 그 보답으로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들에게 문자 발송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대시세를 만들어내는 종목들 미리미리 매수해서 기다릴 수 있도록 제가 한 달에 한 번 딱 한 통의 문자를 보내드리면서 여러분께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위에 있는 번호 010-4203-9533번 이 번호로 문자 한번 보내주시고 제가 보내드리는 문자 받아보신 다음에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에브리봇 이야기를 해보자면 이 회사 삼성과 LG가 이 눈독 들이고 있는 회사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작년에 이 삼성전자랑 서비스 로봇 공동 개발을 하고 있음이 알려졌고 여기에는 AI 기술이 탑재된다는 말이 계속해서 나왔었죠. 요즘 한 가지 테마로는 이렇게 주가를 상승시키기는 좀 어려워요. 근데 이 회사는 이 로봇과 AI 두 가지 테마를 가지고 있다, 이거죠. 특히 이 로봇 관련 주들이 전반적으로 이런 바닥권에서 이런 상승을 했다 이렇게 조정이 나오고 이런 바닥권에서 계속해서 조정을 하고 있는 모습을 전반적으로 관찰해 볼 수가 있는데, 오늘 뉴스로 인해서 이 조정이 이렇게 상승으로 변환될 수 있는 변곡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 에브리봇 같은 경우에는 다른 로봇주들이 이렇게 바닥권에 있을 때 얘는 최전방에서 계속해서 로봇 섹터를 주도하고 있었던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로봇 섹터가 전반적으로 이렇게 움직이기 시작한다면은 이거보다도 더 이렇게 상승할 여건이 마련되어 있다는 거죠. 그러나 지금 보시면은 이런 큰 조정이나 눌림 같은 게 없이 그냥 이렇게 일직선으로 쭉 상승을 해왔어요. 그럼 이 상승에 대한 피로감이 나타날 만한 구간이 왔다는 거죠. 그리고 특히 이런 갭이 발생했다면은 다른 영상에서도 누누이 말씀드렸듯이 이런 갭을 메꾸려는 움직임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는 갭을 메꾸는 그런 모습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고, 그리고 이런 갭을 메우고 어느 정도의 시간을 들여 조정을 한 후에 다시 이렇게 상승을 해갈 움직임이 나타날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런 상승을 해가는데 세력들이 매집을 한다는 이런 신호가 전혀 나타나질 않고 있어요. 이 세력들 같은 경우에는 이 매수, 이제 매도를 할 때 개미들처럼 한 방에 딱 매수하고 한 방에 딱 매도하는 게 아닙니다. 이 야금야금 야금야금 매수를 해서 물량을 모았다가 매도할 때도 티가 나지 않게, 야금야금 야금 야금 상승을 해가면서 매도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승이 나왔을 때 이렇게 야금야금 야금 매도를 해가면서 현재 가지고 있는 물량도 많이 줄었을 거란 말이죠. 그러면은 주가를 관리하고 더 많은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이 세력들도 다시 물량을 모을 수밖에 없어요. 그 물량을 모으는 기간이 바로 이 조정이 나올 때입니다. 이런 조정을 거치고 다시 이렇게 상승을 시킬 거라는 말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언제 매수를 해야 되는 거냐? 딱 명확하게 나왔잖아요. 이런 조정 구간에서 매수를 해나가야 된다. 매수하기 좋은 타이밍이 도래하고 있다 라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거 본업도 있으셔서 계속 지켜보기 어려우실 테니 이런 구간 잡는 거 쉽지 않으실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실시간으로 계속 지켜보고 있다가 이 좋은 매수 타이밍 딱 왔을 때 여러분에게 문자 하나 보내드리겠다 이겁니다. 네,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보내기 위해서는 제 또 번호를 알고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위에 있는 번호 010-4203-9533번 이 번호로 만이라고 한 글자만 적어서 저에게 보내주시면 번호 다 저장해 놨다가 진입가, 목표가 같이 적어서 문자 발송해 드릴 테니까 제가 보내드리는 문자 받아보시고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